면허가 없는 건설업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하수급인 관리번호가 내려오지 않고 있고요. 안 내려지는 게 맞는 겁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국제온누리노무법인의 건설업 총괄팀장 이무영이라고 합니다. 근로복지공단 시리즈를 제가 지금 찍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원도급이 하도급한테 하수급인 내역 신고를 해주는 것, 그리고 하도급 입장에서 하수급인 내역 신고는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고자 합니다. 하수급인 명세서가 뭐냐? 발주처가 있고요. 원도급이 있고 하도급이 있어요. 하나의 건설 형태에서는 원도급만을 사업주로 보고요. 근로복지공단의 모든 행정신고는 사업주인 원도급이 할 수 있게끔 돼 있어요. 그렇게 되면 실제적으로 하도급이 근로자를 사용하는데 사업주가 받아서 신고해 줘야 되는 그런 불편함을 해소하기 위해서 원도급은 적법한 공사의 범위 하도급을 근로복지공단에 하수급인 내역 신고를 해주면 하도급한테 관리번호를 부여해줘서 하도급이 자체적으로 근로내역 신고를 할 수 있게 해주는 제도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원수급인이 하수급인에 관한 자료를 하도급 계약서 체결한 날로부터 14일 이내에, 여기서 14일이라고는 하지만 그냥 빨리 하면 빨리 할수록 좋겠죠. 이 하수급인 내역 신고를 못 해주면 하도급사들은 근로내역 신고를 해야 되는데 번호가 안 따져서 어디에도 신고하지 못하고 막 이런 경우가 허다하거든요. 그러니까 빨리 해주면 좋고, 또 반대로 늦게 신고한다고 규정은 있지만 과태료를 부과한 사례는 못 봤다라고 하는 것까지 상식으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 자, 하도급 계약서 사본을 첨부해서 근로복지공단에 제출하면 되는데요. 보통 토탈 서비스를 통해서 많이들 해주고 계시죠. 신청서가 들어오면 근로복지공단은 원도급과 하도급사 양측에다가 이게 하도급 관리번호야, 앞으로 여기다 신고해 라고 여러분들한테 통지를 해준다, 그 내용입니다. 원수급인이 사업주로 된 경우 근로자를 고용하는 각 하수급인이 일용직 근로내역 신고를 해야 된다. 여기 있는 하수급, 여기 있는 하수급이 각각 하수급인 관리 번호를 부여받아서 개별적으로 근로내역 신고를 현장별로 해줘야 된다. 이때 팁을 말씀드리면 여러분들이 원도급인데 면허가 없는 자한테 하도급을 줄 수도 있어요. 대표적인 예가 준공청소에 예전에는 하수급인 관리번호 많이 많이 내려줬었어요. 제가 관리하는데도 그렇고. 그렇지만 어느 순간인가 근로복지공단이 각성을 해서 작년인가부터는 면허가 없는 건설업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하수급인 관리번호가 내려오지 않고 있고요. 안 내려지는 게 맞는 겁니다. 하수급인 명세서는 적법한 하도급 범위 내에서, 적법한 하도급 범위는 면허를 가진 하도급까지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관련된 시행규칙은 여기를 이제 확인해 보시면 되겠고요. 마지막으로 이 하수급인 명세서를 신고해 주는 거, 하수급인 내역 신고를 해주는 것은 보험료와는 아무 상관도 없다. 그냥 하도급사들이 근로내역 신고만 할 수 있게 번호 신고만 내려주는 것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게 끝이에요.
여러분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와 관련된 뭐 하수급인 명세서 신고에 대한 신고하는 방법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은 제 카페를 통해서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여기에 대한 행정 업무는 제가 또 다른 영상에서 다루고 있으니까 다른 영상 보기 눌러서 관련된 내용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